네, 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참죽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나물 이름 중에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나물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 이제 대표적인 그 나물이 바로 이 참죽나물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 참죽이라고 하지 않고 우리는 가죽 또는 까죽이라는 그 이름으로 이제 나물로 사용을 해왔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표현입니다. 참죽이 맞는 표현이고요. 가죽의 가자는 거짓 가자예요. 참과 거짓, 이거 완전히 그 상반된 뜻인데 우리는 이걸 그 정반대의 뜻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됩니다. 참죽이 맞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제 참죽과 가죽을 비교하는 그 제일 간단한 방법은, 이 참죽나무에는 잎에 이렇게 이제 톱니가 아주 뭐 크진 않지만 톱니들이 이제 이렇게 규칙적으로 나 있죠. 근데 이제 가죽에는 이 톱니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죽에는 여기 이제 잎자루, 여기 잎자루가 무지 짧은데 요 잎자루 양 옆으로 해서 둥근 톱니가 딱 하나씩 양쪽으로 나 있는데, 그 안쪽에 보시면 이제 그 잎장 뒤쪽 그 톱니에 오톨도톨한 그 점이 하나씩이 박혀 있어요. 이제 그게 가죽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참죽나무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가죽나무의 이제 특징을 살펴보면, 잠시만요. 예, 이렇게 이제 가죽나무의 수피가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갈라져 있고, 그리고 이제 껍질이 이렇게 많이 벗겨진 상당히 이제 지저분한 이런 모습을 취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나무하고 쉽게 구별이 됩니다. 이 참죽나무는 이제 중국이 원산이에요. 이제 통일신라 시대 때 이제 불교가 전래돼서 들어오면서 중국의 스님들이 이제 사찰 음식을 이제 해먹을 요량으로 이제 중국에서 들여왔던 그런 나물이라고 알려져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키는 이게 많이 자라면 한 20m 이상까지도 자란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는 일반 가정집에 있는 걸 찍었는데 자연 상태에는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민가 주변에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식으로 해 먹을 때는 보통 이건 이제 부각이나 아니면 이제 부침 또는 이제 고추장에 이렇게 이제 박아서 이제 장아찌 형태로 보통 그렇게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이 이게 상당히 비싸요. 요 이제 한 묶음 뭐 한 200g 정도 될까요? 그 정도 되는 게 한 5,000원 정도 하니까 상당히 고가의 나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상업적으로 이렇게 이제 키우는 분들이 이제 많이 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찾는 분들이 많아서 아직까지도 고가의 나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참죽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